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게임 추천 스물다섯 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비시즈, 전투 기계를 만들어 군대를 섬멸하고 성을 파괴하는 물리적 건설 게임입니다. 직관적이고 유연한 건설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으며 일흔 개 이상의 방대한 블록들로 투석기, 탱크, 헬리콥터 등 플레이어의 상상대로 만들어보는 재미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공상학개론이라는 평가가 있을 정도로 창의력이 필요로 하여 무언가를 만드는 걸 좋아하는 플레이어분들에게 추천되고 있습니다. 할만한 건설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비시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구와 비밀의 숲, 카카오 이모티콘 인기 캐릭터인 아기오구를 통해 top view 시점으로 모험을 떠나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귀여운 캐릭터들과 이백오십 개 이상의 지역을 탐험하며 적을 물리치는 요소와 수수께끼들을 풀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낚시, 세공, 채집, 요리 등 길을 찾고 아이템을 찾는 등 무난한 요소가 많으니 할만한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오구와 비밀의 숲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스 앵글러 낚시 스피릿 파닥파닥 즐거운 수족관. 낚시를 통해 다양한 물고기를 잡고 수족관에 전시하며 자신의 수족관을 꾸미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낚시와 경영 두 가지 요소가 어우러져 있으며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은 물론 수족관 경영을 좋아하는 유저에게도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 종 이상의 물고기들이 등장하기도 하고 친구들과 함께 경쟁을 치를 수 있는 멀티 플레이 모드까지 지원하고 있으니 에이스 앵글러 낚시 스피릿 파닥파닥 즐거운 수족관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버티컬 킹덤, 카드 기반 도시건설 게임이며 실상 보드게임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작위 로그라이트 스타일 탐험으로 영토를 여행하고 복잡한 자원 경제와 결합된 신선한 카드 기반 건설 시스템을 통해 새 도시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모든 건물이 영구적이어서 어떠한 결정을 내릴지 신중해질 수 있으니 할만한 카드 기반 도시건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버티컬 킹덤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이천 년대 초반 최강의 게임으로 군림하던 디아블로 투를 현대의 그래픽으로 재해석하여 출시한 게임입니다. 메피스토와 더불어 여러 곳에서 아이템을 파밍하실 수 있으며 파밍하는 재미가 이 게임의 최고 묘미입니다. 파밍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여러 몬스터들을 학살하는 hack and slash 느낌도 나고 스토리도 좋은 게임 중 하나이기 때문에 몰입도가 좋습니다. Hack and slash 장르를 좋아하시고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리건 트레일, 아름다운 픽셀 아트 그래픽과 쓰리디 환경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시작 아이템 무작위로 정해진 스킬, 그리고 개성이 다른 아홉 가지 클래스로 일행을 조직하고 수백 가지 무작위 이벤트에서 선택에 따라 일행의 운명에 영향을 주는 등 언제나 새로운 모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뛰어난 art direction과 음악으로 향수를 부르면서도 스타일에 뒤떨어지지 않는 비주얼을 가지고 있으니 할만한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오리건 트레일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렛지, 독특한 게임성을 가지고 있는 어드벤처 낚시 게임입니다. 러브크래프트의 크툴루 신화 내용을 잘 스며들게 한 스토리와 복잡하지 않은 낚시 방법으로 좋은 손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낚시의 재미와 탐험하는 요소까지 추가되어 좋은 평가를 얻고 있고 낚시 게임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틀어버린 매력이 돋보입니다. 게임의 주된 목적은 다양한 물고기를 낚는 데 있어 이 과정에서 여러 희귀 물고기를 수집하실 수 있으니 할만한 어드벤처 낚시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드렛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문글로우 베이, 평화로운 풍경을 배경으로 한 낚시 요리 알피지입니다. 백오십일 종의 다양한 수중생물이 등장하고 잡은 물고기들을 요리하거나 수족관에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와 같은 그래픽으로 이루어진 풍경과 마을의 여러 주민들하고 친분을 쌓고 퀘스트를 하는 것이 이 게임의 매력입니다. 미끼와 낚시 도구를 습득하며 배를 업그레이드하고 모험을 즐기실 수 있으니 할만한 낚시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문글로우 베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태번 토크, 중세 판타지 세계 속에서 선술집을 운영하며 다양한 손님들과 대화하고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비주얼 노벨 스타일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손님들과 대화를 하거나 질문을 던질 수 있고 대화 중 선택지를 선택함으로써 손님의 마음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게임에서 선술집을 운영하며 깊이 있는 스토리텔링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 할만한 비주얼 노벨 스타일의 어드벤처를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태번 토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푸, 전통 쿵푸 액션을 체험할 수 있는 게임으로 가족을 암살한 자들을 찾아 복수의 길을 걸으며 피하고 맞고 때리는 간단한 조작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뜻하는 대로 공격이나 방어가 되지 않아 오히려 몰입도를 상승시켜주고 익숙해질수록 다양한 액션을 구사할 수 있어 재미가 더해집니다. 액션을 보는 맛이 상당히 좋은 게임이니 할만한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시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일그레이드, 철도를 사용하여 세상 밖 식민지의 자원과 전력 산업을 이동시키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복잡한 철도망을 건설하고 기차의 힘으로 필수 산업을 연결하며 필요한 자원을 모아 인풋과 아웃풋을 관리하셔야 합니다. 수백 가지의 독특한 엔진과 화물을 통하여 기차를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고 시간 순삭시키기 좋은 장르이며 게임입니다. 기차 시뮬레이션의 매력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레일그레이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캣 퀘스트 쓰리, 충분한 인지도를 가지고 있는 액션 알피지입니다. 신비한 보물인 북극성을 발견하기 위한 모험을 담고 있으며 자유롭게 몬스터를 처치하거나 아이템을 파밍하는 등 오픈 월드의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이등신의 캐릭터를 통해 찰진 타격감을 느껴보실 수 있으며 항해의 비중이 전작에 비해 늘어났으니 할만한 액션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캣 퀘스트 쓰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팀월드 빌드, 도시건설을 진행하며 지하로 내려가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실 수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건물 짓기, 채굴 탐사, 직업 등 다양한 기능들이 도입되어 있으며 채굴 시 지반이 무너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기둥을 살펴본다든지 체크하고 계획을 세우는 게 이 게임이 가진 차별성입니다. 개척하면서 디펜스류의 게임으로 변형되는 지점도 있으니 할만한 시티 빌딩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스팀월드 빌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즈 오브 퓨리. 레트로 게임에서 영감을 얻어 제작된 run and gun 게임과 메트로베니아 장르를 결합한 액션 슈팅 게임입니다. 메탈 슬러그와 유사한 그래픽과 외형을 가지고 있으나 단순한 액션에 그치지 않고 어드벤처 요소와 메트로베니아 시스템을 결합하여 탐험과 전략적인 플레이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게임 내 다양한 무기와 스킬을 통해 전투의 다채로움을 추가하였으며 적의 패턴과 환경 요소를 활용한 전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픽과 사운드 디자인 또한 레트로한 감성을 잘 살려 향수를 자극하면서도 아찔한 run and gun 슈팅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메탈슬러그 감성을 조금 첨가한 매력을 경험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슈퍼버니맨. 토끼 코스튬을 입은 사람이 나오는 물리 엔진 기반의 협동 게임입니다. 친구 한 명이나 여러 명이 모여 협력하여 스테이지를 공략하고 숨겨진 당근을 찾거나 시간과의 싸움을 하는 등 토끼의 광기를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할 만한 광기 있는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슈퍼버니맨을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플래닛 오브 라나. 아름다운 배경과 음악으로 어우러지는 힐링 투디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어느 날 외계 행성에 의문의 로봇 군대가 침공하여 사람들을 납치했고 주인공 라나는 로봇에 잡혀간 언니를 구하기 위해 행성을 모험하고 누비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타 투디 플랫포머 어드벤처 게임과 크게 다르게 없지만 아름다운 비주얼과 높은 퀄리티의 음악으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볼륨이 짧다는 점이 있지만 매력적인 도트 그래픽과 특유의 분위기가 잘 살려져 있는 게임이니 할만한 플랫포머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플래닛 오브 라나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코본드 익스프레스. 화학 결합과 길찾기 퍼즐을 획기적인 방법으로 혼합한 퍼즐 게임입니다. 원자를 가지고 새로운 규칙과 메커니즘을 배우게 되고 한 화면에서 여러 분자를 동시에 조작해야 합니다. 도전 레벨이 높아짐에 따라 주변 공간을 지속적으로 고려하며 집중해야 합니다. 원자를 가지고 할만한 퍼즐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소코본드 익스프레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테일즈 오브 베스페리아 리마스터. 테일즈 시리즈의 전통적 주제 중 하나인 과도한 기술 발전으로 인한 문제점과 세력간에 대한 요소들을 다루고 있는 RPG입니다. 애니메이션과 같은 실시간 이벤트 장면과 단순하게 기술 조합으로 일정 데미지를 주면 페이탈 스트라이크를 사용하는 등 속도감 상승으로 빠른 템포의 콤보를 우겨 넣으실 수 있습니다. 매력적인 주인공과 테일즈 시리즈의 매력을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테일즈 오브 베스페리아 리마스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월드리스, 형태가 없는 두 영역으로 구현된 세상을 탐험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불확실한 세상을 배경으로 점프하거나 활강을 진행하고 질주를 하면서 자신의 위치나 비밀들을 밝혀내실 수 있습니다. 턴 기반의 규칙을 사용하는 전투 시스템과 활성시간 액션을 결합하여 전략적인 전투를 제공합니다. 할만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월드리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둠 이터널, 지옥의 군대가 지구를 침공하여 인류의 파멸을 막는 에프피에스 게임입니다. 진일보한 일 인칭 전투가 펼쳐지며 궁극의 속도와 힘의 조합을 경험하실 수 있어 한층 더 발전한 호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외로 깊은 스토리텔링과 설정, 그리고 이전작에 대한 헌사가 이번 편에 이르러 직접적으로 묻어나왔던 점에서 감동한 팬들도 제법 있습니다. 할만한 에프피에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둠 이터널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킬러 프리퀀시, 천구백팔십칠 년 미국 서부의 시골 동네 갤로스 크릭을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라디오 진행자가 되어 미스테리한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살인마로 인해 마을은 경찰이 출동할 수 없는 상태이며 주인공의 라디오 스테이션으로 구백십일 번호가 연결되어 밤중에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의 전화를 받고 이를 도와줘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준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호러 어드벤처 게임이니 할만한 호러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셨다면 킬러 프리퀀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이티 구스, 플레이어의 반사신경과 피지컬을 시험해 보실 수 있는 액션 슈팅 게임입니다. 메탈슬러그와 비슷한 게임성을 가지고 있으며 그래픽과 어울리는 타격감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도트 그래픽으로 구현된 그래픽과 탱크 등 다양한 기체들을 탈 수 있으니 할만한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마이티 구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틀린 그림 찾기 전집 우뇌의 달인, 틀린 그림 찾기로 즐거운 우뇌 트레이닝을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재빠르게 틀린 그림을 찾는 상쾌 모드와 여러 명이 함께 틀린 그림을 찾는 파티 모드, 그리고 차분하게 틀린 그림을 찾는 집중 모드까지 세 가지 모드를 수록하여 혼자서도 여럿이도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스물 종류 이상의 틀린 그림 찾기와 오백 장 이상의 일러스트를 수록하여 우뇌를 자극시킬 수 있으니 할만한 파티 트레이닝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틀린 그림 찾기 전집 우뇌의 달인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브레이버리 앤 그리드, 단순한 횡스크롤을 넘어 메트로베니아와 로그라이크 장르를 곁들인 게임으로 투디 그래픽을 활용한 다크한 환경 속에서 탐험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고유 기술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을 활용하여 특수기나 콤보 등 다양한 액션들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들이 즐길만한 다양한 모드도 준비되어 있고 함께 던전을 모험했던 동료와 즐길 수 있는 피브이피도 준비되어 있으니 할만한 로그라이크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브레이버리 앤 그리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라스트 캠프파이어. 감성적인 분위기를 가진 퍼즐 게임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게임으로 인상적인 비지엠과 나레이션, 그리고 귀여운 그림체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적당한 퍼즐 난이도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가벼운 조작감 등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의 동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니 할만한 퍼즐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더 라스트 캠프파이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 유튜브 채널은 게임 할인 및 데이터를 통한 랭킹쇼 순위 추천 리뷰를 진행하고 있으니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이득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꾸준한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